여기는 감촌읍 전촌리에 있는 전촌항입니다.
전촌항.
전촌항.
어, 처음 듣습니다.
근데 우리가 시즌 쓰리까지 오면서 믿기지가 않아요. 경주를 제대로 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경주를 메인으로 온 적이 한 번도 없죠. 단 한 편도.
단 한 번도 없어요. 단 한 번도. 그래서 오늘은 시즌 쓰리 하면서 독특한 집을 많이 갔잖아.
네.
그 중에 거의 top tier인 것 같아. 이 집은.
없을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는 너무 특이해. 지금 내 블로그를 보고 우리가 찾아갈 판인데 블로그도 두 개인가 올라왔어.
네. 블로그 두 개면 사실상 안 올라왔다고 봐야 되거든요.
네. 그렇지. 안 올라온 거지. 이 그 얼마 안 되는 블로그 중에 이름이, 제목이 경주 감포읍 간판 없이 아는 사람만 가는 이거 맛집.
이거? 어.
그래서 여기는 간판이 없어서 여기 써놓은 주소를 찍어서 가야 돼요.
네.
번지를 찍어서 가야 돼.
어.
여기가 위치가 감포읍 장진길.
어. 어. 뭐 아무것도 없어요. 정말.
없죠?
네, 그냥 지도에도.
뭐 안 뜨죠?
네, 걸어서 바로 앞이긴 한데 식당 있으면 보통 지도에 이렇게 뜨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여기는 그냥 그냥 빈 공터로 나와요.
어허.
건물로 그냥.
갑시다. 오늘은 좀 공사하는데 자꾸 그런 거 하지 말고 제대로 여행 유튜버로서의 자격이 과연 있을지.
네, 색다르네요. 감포는 진짜 많이 들어보긴 했거든요. 근데 와볼 생각은 안 하니까. 아, 조용하다 진짜.
근데 여기 진짜 처음 보는 분들 진짜 많을 것 같아.
그러니까 통영과 포항의 사이에 있는 느낌인데 마치 위치가 또 포항 가는 길이잖아요.
약간 통영 느낌도 나고.
바닷가 앞에 대형 멋있는 카페 없는 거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렇지.
네, 다 조용조용하고 가게가.
그 저기 지도 잘 봐야 돼. 왜냐면 이런 간판이 없어요.
저 골목으로 들어갑니다.
아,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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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 지도가 여긴데? 아, 지도가 여긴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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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잖아.
너 또 공사하는 그렇지? 아유, 공사하는 데만 찾아, 여행 유튜버가.
이게 뭐야? 여긴데요? 지도가? 저긴데요? 저희, 저희 할아버지 댁 같은데?
어? 거기 민가야. 잠깐만.
여긴데요? 여긴데? 장진길? 여기가 식당이라는 건 아니겠죠? 진짜로. 이건, 아- 이거 블로그.
잠깐만.
이것도 지금 비주얼 봐봐요.
친구 할머니 집 찍어준 거 아니야? 아니, 장사하는 소리가 나는데?
아, 이걸 어떻게 알고 와요? 역대급인데, 진짜?
그리고 요 바로 앞에 이렇게 큰 횟집들이 많은데 일로 들어올 생각을 누가 했을까?
이게 누가 처음 한 거야?
이건 또 어떻게 한 거야? 식당이 맞을까요, 일단? 진짜 식당 같지가 않은데요?
아, 일반 음식점이라고 써 있어.
어디요?
여기.
이 집은 진짜 거절당할 것 같은데요, 제가 <laughs> 생각하기 때. <laughs> 이 뭐야.
와, 여기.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와, 수족관도 있는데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밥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먹을 수 있어요?
아니, 우리는 아침은 안 되는데.
아침 안 돼요? 네. 맛집이라고 그래가지고 왔는데
아이고야.
아니, 어머니 여기 식당은 맞는 거죠?
그렇지.
근데 간판이 왜 없어요?
간판 없어. 우린 단골 손님만 받고 자연산만 하기 때문에.
나도 단골 내려고 왔어요.
<laughs> 아이고야. 그러면 의아노. 아니,
근데 메뉴가, 메뉴판이 있어요, 어머니?
아니, 우리는 그런 거 없고, 우리는 단골 손님 딱 오시면,
그러면은 매일 메뉴가 정해져 있어요?
아니요, 뭐, 뭐, 우리는 고기 보시고 잡수고 그런다.
아, 그냥 고기 그날 잡히는 걸로 먹어요?
아,
야, 우리는 지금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맨날 오는 단골 손님이라고 생각하시고 있는 거 그냥 주세요, 아무거나.
예.
아니, 그래도 뭐가 준비가 하나도 안 되는데.
그냥 있는 거 먹을게요, 진짜.
아, 예.
그냥 있는 거 먹을게요, 진짜.
예.
아이고야, 우리 두 분 잡수고 뭐 드리나.
아, 돼, 돼, 돼요, 사장님. 그럼 저희 촬영해도 돼요?
촬영인데 저 기다려.
기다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텔레비에 봤는데. 나는 그래 깜짝 놀랐다. 엄마 타는 사람도 있나?
아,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 사람입니다.
예.
음.
여기, 여기가 먹, 먹는 자리예요.
와. 어, 좋네, 여기.
어.
좋습니다.
진짜 그냥 할머니 집 온 것 같다. 폭삭 속았수다 감성. 야, 이거 우리 할머니 댁 같다.
와. 이 수염, 저 오랜만에 보는 수염. 장판. <laughs> 여기, 여기 앉으면 될까요?
식당 같지가 않아요.
여기 그냥 조선시대 민가 들어와서 밥 먹는 것 같아. 주막. <laughs> 처음 와봐. 와, 사극 찍어도 돼요.
야, 이건 식당은 충격이다, 충격.
내가 시즌 쓰리 역대급이라고 그랬잖아.
아, 식당인지 어떻게 알아?
누군가 처음 여기를 알았겠지? 그러다가 친구들 끌고 오고 입소문이 난 거야.
야, 대단하다, 진짜. 여긴 진짜 대단하다. 메뉴판도 없고.
없어.
음.
와, 아, 근데 할머니 혼자 하시기 좀 힘들지 않을까?
그니까.
하나 영광인데.
아유, 예, 예.
나는 막 회는 맛있는 걸로 해드릴게. 나는 여기는 이상하다 싶고 엄마의 닮은 사람도 있나 싶어 깜짝
아, 전,
아, 아유, 제,
놀랐는데요.
전, 전 이상해요?
어.
네, 정확히 보셨어요.
아니 텔레비를 내가 어제 밤에도 보고 했는데 엄마야 이래 닮은 사람도 있나 싶어 깜짝 놀랐지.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아지아는 또 잘 모르겠고 <laughs> 완전 면이 닮았어.
저요? 아, 아, 아지아, 아지아. 죄송한데, 아, 아지아가 뭐예요?
젊은 삼촌, 젊은 아지야,
아, 아.
저도 아직,
아지.
결혼 안 하시는 분.
여기 형님은 뭐예요, 그럼?
저, 저도 아직 맞지요.
여기는 아,
아이고야. 아이, 아니 근데 아이, 회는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
끝, 끝까지 아지아라고 하죠.
네.
아, 뭘 주시려나?
아, 근데 반찬 진짜 깔끔하게 나온다.
아, 음.
깔롱 부리지 않아. 그닥 필요하지 않은 콘치즈 이런 게 없어요. 회만 집중하자는 거야. 그 일단은 흰살 생선은 간장, 그리고 붉은 살 생선은 막장이 거의 기본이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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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요즘에 또 엠지 소스가 있어요.
뭐 엠지들은 뭐 마요네즈 찍어 먹어요?
아니, 다 때려 박는데.
뭘요?
된장에, 그러니까 막장 만들 때 된장에 참기름 이렇게 넣기도 하고 뭐 이렇게 넣잖아.
네.
마늘도 넣고 청양고추도 넣고 초장에다가 와사비에다가 다 때려 박는 거야.
그건 막장이 아니고 개막장인데요.
개막장이지. 그렇게 하면 진짜 맛있어.
아, 맛있어요?
맛있어.
그런 거 어디서 배우세요?
엠지한테.
신기해 죽겠다. 막장에 다진 마늘이랑 고추는 아는데 와사비를 넣는다고요?
응. 응. 와사비 당연히 넣어야지. 그리고 초장을 넣는다. 엠지 안 될래?
이건 여기 좀 있으면 누렁이가 와야 될 것 같은데.
진짜 맛있어. 빨리 먹어봐.
자,
된장에 초장 넣은 막장 진짜 맛있어. 맛이 있어 없어? 짱이지? 당연하지.
맛있네.
그래.
이거 왜 맛있냐?
엠지는 오라.
일단 기존 기본 막장에서 짠맛이잖아요.
응.
거기에 새콤한 맛 살짝 추가되네.
당연하지. 그 와사비의 상큼함.
새콤 막장에다가 좀 더 새콤해져가지고 진짜 더 맛있는데요?
그래.
감칠맛이 추가된 느낌 막장에.
그러니까. 내가 괜히 따라하는 게 아니라니까.
야, 이거는 진짜 히트인데요?
히트야.
이거는 이천이십육 년을 강타하겠는데?
강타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뭐, 뭐.
우와!
식은 잡수겠나?
와. 뭐예요?
요거는 줄돔,
줄돔.
줄돔,
요건 도다리, 요쪽은 광어.
방어.
지금 잡은 거예요? 아침에?
그래서 이제 방금 잡아 들어오는 거예요.
아, 아.
그렇지, 그렇지.
네, 한번 드셔보시죠.
예, 예.
매운탕 빨리 해드릴게.
예, 예, 천천히 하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예.
식당 낭만 미쳤다.
우리처럼 제철 생선에 미쳐있는 나라가 없어요.
제철.
가을은 전어네, 겨울은 방어네. 그냥 그 철마다 무조건 먹어야 된다라는 게 우리 머릿속에 박혀 있잖아.
그럼 이번 방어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겨울이면? 대방어?
대방어도 좋지만 이제 철이지만 광어도 철이야.
네. 아, 그래요?
광어도 십일월부터 이월까지 철입니다.
어.
제철이고 줄돔도 시월부터 한 이월까지 철이에요.
오.
도다리는 조금 지나야 되는데 오늘 잡은 거니까 얼마나 싱싱하죠.
이야.
저는 광어부터. 광어가 와, 이거 썬 거 봐라.
아, 이 막, 막회. 전 세계 어딜 가도 막선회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그렇지.
네. 음.
전 세계에 우리밖에 없는 이 막회. 아.
와. 제철이라고 듣고 먹어서 그런지 아니면 여기서 먹어서 그런지 아니면 진짜 그냥 잘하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너무 맛있는데요?
음. 그 네가 말한 세 가지가 다 맞아요.
아.
저 소리, 도마 소리 들으면서 이곳에서 아,
이 씹히는 게 다른데요, 이거?
쫀득하죠.
아, 너무 쫀득쫀득한데?
오래됐어요. 몇십 년을 했는데 뭐. 스물일곱에 여기 시집와가 계속 빼나가고 그래 고기 잡아와가 팔고 그래가 차츰차츰 손님이 생겼어요. 자연산은 요래요. 하야 요래. 얼룩이 없고 깨끗한 자연산. 자연산은 달달한 맛이 있어요.
줄돔. 식감이 음, 줄돔이 미쳤는데요, 여기? 씹히는 게 다른데요?
줄돔도 제철.
네, 근데 줄돔 진짜 이 드셔보세요. 식, 식감이 이야,
음,
너무 찰죠?
일본의 그 사시미 칼로 싹싹 이렇게 예술적으로 썬 것도 참 맛있지만 광어나 줄돔은 이렇게 먹는 게 더 맛있는 거야.
음. 음.
이렇게 그냥 뭉태기로. 광어가 왜냐면은 그 다른 생선에 비해서 크게 이렇게 특징이 없잖아.
네.
차라리 이렇게 덩어리째로 먹는 게 훨씬 더
음.
음.
뭐랄까 그런 느낌? 그 대구에서 육, 육사시미?
와. 뭉태기.
뭉티기. 어, 대구에서 먹는 뭉티기 느낌이에요.
음.
이 찰진 게.
음. 그 두께도 뭉태기 같지.
그러니까 서울에서 먹으면 그 맛이 안 나잖아요, 뭉티기가.
두껍게. 안 나지? 이 쫀득하고 찰지고 두꺼운 이 두께감. 일 인당 삼십만 원짜리 초밥에 먹는 것보다 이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
아, 근데 이 막장에다 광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데요?
음. 그럼, 그럼 엠지 초, 엠지 소스. 나 아니었으면 몰랐어, 평생.
진짜 몰랐겠다, 이거.
그럼,
오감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게.
그럼,
이야, 오감 만족.
오감만족.
아, 이거는 히트인데요, 진짜?
이 엠지장은 막회에 어울려요.
네. 요거는 짤로 만, 짤로 만들어서 많이 나가겠는데요?
두꺼운. 어우, 이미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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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음.
곽준빈 씨 분발하세요.
와. 아니, 상추도 직접 다 하신 건가요? 되게 프레시하네.
아, 근데 진짜 나는 이 막회는 깻잎이 맞는 것 같아.
음.
상추는 잘 안 먹긴 하는데.
이야.
하, 여기에다가 고추에다가 이렇게.
이, 아.
음.
막장의 재발견인데요, 진짜 이거. 가,
그렇게 엠지 엠지 뭐 뭐라 하더니만 환장하겠지? 이게 집에서 만들 수 있어 이거.
음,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상추 싹 싸먹어요.
응. 난 무조건 회식 때 이렇게 먹어.
저기 제가 그저께까지 저기 노르웨이 국경에 있었단 말이에요.
응.
거기서 먹은 연어랑 <laughs> 비교가 안 된다.
거기 노르웨이 연어면 맛있었을 텐데.
아, 근데 이거 그 거전 거기 구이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메뉴가 되게 한정적이잖아요.
음.
근데 우리나라는 이렇게 다양하게 막 썰기도 하고 이런 질 좋은 생선을 어떻게 먹냐?
이거 그러니까
맛있네. 모닝 현대도 전혀 이게 없이
아, 회는 뭐, 회는 모닝인 것 같아.
그 비 오는 날 회랑 아침 회 이런 거 잘 안 먹잖아요.
음.
여기는 모닝 회가 진국이네. 분위기가.
비 오는 날 회 안 먹는 것도 옛날 말이야. 왜냐면 비 오는 날 실제로 회 유통이 안 좋았어. 지저분했다고. 옛날에.
음.
근데 요즘에는 그런 일이 없으니까 비 오는 날 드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저는 회 진짜 좋아해가지고 원래.
와, 이거 여기서 터지면 뒷집 못 가는데.
음. 야, 진짜 맛있다.
음.
그 반찬을 줄이신 건 되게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너무너무 좋아. 쓸데없는 반찬 진짜, 진짜 필요 없어. 광어가 제일 맛있다. 응.
전 줄돔.
아, 물소리도 좋아. 계곡 온 것 같아. 어디 야외 놀러 온 것 같아. 아,
아. 아.
어디 야외 놀러 온 것 같아. 어머나. 오!
회 다 드셨는겨?
예!
회 맛있지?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최고입니다. 매운탕이 아니네요?
지리.
어우.
자연산은 지리로 하면 시원하고 맛있어요.
와, 진짜 대박이다.
자연산은 지리로 해야 맛있지. 고춧가루하면 맛이 없어요. 고춧가루 안 넣고 그냥 마늘만 넣고 파만 넣고. 김치도 이거 김치
와.
와.
새우르은 김치 있던 거.
네?
있던 거.
예. 근데 뭐 서울 손님은 이런 거 안 잡숫잖아.
아.
아유, 어려, 엄, 아, 산초.
산초. 예.
경북은 산초죠.
예, 여기는 산초 한번 드셔봐.
예. 예, 예. 와.
<laughs>
아.
깻잎 숭덩숭덩 써시고, 무 넣고.
맛없이.
와. 이게 무슨 대가리예요?
요거는 줄돔, 광어머리, 도다리머리.
아, 그러니까 대가리 다 넣었네요.
예, 예. 줄돔 껍질 다 들어가야 돼.
육수는 대가리죠.
그래야 맛이 있다요.
어, 그렇구나. 육수가 미쳤겠다. 너 대가리 좋아하지?
예. 예?
대가리, 대가리 매니아 아니야?
정확하게 형님이 대가리 싫어하시죠?
그게 정답이긴 하지.
야, 대가리질이네, 거의. 감사합니다.
아우, 나 대가리는 적응이 안 돼. 어머니는 대가리가 싫다고 하셨어.
아, 형님은 살 좀 <laughs> 요즘 건강, 요즘 뭐 또 연말이고 하니까 보아, 보양 좀 하셔야 되니까.
아니, 왜냐면, 아니, 아니, 왜냐면 이제 오늘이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고, 너는 사랑하는 이와 보냈겠지만 나는 이러고 있잖아.
아, 예. 예. 그래서 전혀 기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 먹기라도 해야지.
더 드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제가 덜어드렸어도 그렇게 덜어드렸을 거예요.
그래.
너무 맛있어 보여요.
아따! 맑은 탕이 아니야.
우와! 오, 색다른데? 간 거의 안 하셨는데요, 이거?
간을 안 하셨는데 대가리만으로 육수를 내니까 확실히 시원하고
아, 네. 진짜. 음.
맑은데 깊어.
육, 대가리가 이렇게 많이 안 들어가면 이렇게까지 감칠맛 있고 깊지가 않은데.
음. 진짜 맑다.
아, 완전 해장이네. 아, 너무 시원하지?
아, 생선 살도 진짜 많다. 네.
아, 아. 정부 왜 이렇게 산초를 좋아할까? 음!
음.
산초야, 산초.
음, 산초 넣어야 된다.
넣어야 돼.
아.
어우, 산초 너무 좋아.
산초를 넣어서 주셔도 될 것 같은데? 따로 안 주시고, 진짜.
킥이야.
음. 아.
아, 산초는 정말 킥이다. 아. 어휴. 음.
음. 푹 싸갔다.
푹 차갖고 경상도 말로 새그럽다 그러지.
음.
새그럽다는 게 약간 시큼하다는 거지.
예. 와, 새그럽네. 막 이렇게 하죠.
이거는 시큼하다보다는 새그럽다가 맞는 것 같아. 새그럽다.
어, 좀 새그럽네요, 살짝.
음.
억수로 새그럽네, 그죠?
너무 좋다. 지금 김장철이라 이제 김장김치 쓱쓱 이제 겉절이같이 올라올 때인데 이미 묵은 게 나오니까 더 좋다.
새그럽고 사, 삭은 맛 나서 너무 좋다. 저는 또 처음으로 이번에 또 김장도 하거든요.
누구랑?
와이프랑 로망이라고 해가지고 김, 김장하는 게 결혼하고.
야, 귀엽다. 남편이랑 김장하는 게 로망이래?
네네.
나도 갈까?
아, 그러실래요?
어. 어휴. 음. 맛있다, 여기. 음. 아.
경주가 오히려 기사식당이나 백반 쪽이 많아가지고 아예 회 먹을 거 생각 자체를 안 했어요.
음.
경주니까.
경주 회도 잘 붙지도 않고 경주에서 아침에 회를 먹는다는 거는
음. 말이 안 되죠.
쉬운 코스는 아니지. 우리는 이렇게 허를 찌릅니다.